하루 2분 에듀윌 소식을 한눈에 7월 27일 수요일 에듀브리핑 출발합니다. 에듀윌이 지난 11일 사용자들의 학습 정보를 이용한 학습량 비교, 학습 독려에 관한 특허를 획득했습니다. 이번 특허 기술을 활용하면 학습자들은 본인과 동일한 과정을 공부하는 다른 학습자들의 수강 정보와 학습량을 서로 비교할 수 있고, 시각적인 비교 결과를 통해 학습 의욕을 고취시킬 수 있습니다. 에듀윌은 이번 특허 기술이 학습자의 잠재적 경쟁자인 다른 학습자들의 수강 과목과 학습량을 서로 비교하고 스스로 동기를 부여하게 만드는 것이 주요 목적이라고 전했습니다. 에듀윌 IT 총괄 이용인 부대표는 이번 특허 획득은 에듀윌만의 차별화된 교육 서비스가 공식적으로 인정받은 고무적인 성과라며, 이외에도 인공지능 기반 합격 비서와 디지털 트랜스포메이션, 맞춤형 학습 등 에듀테크 기술을 적용한 학습 관련 서비스를 지속적으로 연구 개발해 성인 교육 시장의 에듀테크 리딩 기업으로 입지를 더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상 오늘의 에듀브리핑 마칩니다.